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문의 주신 종목 중에서 오로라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저 발음 죄송합니다. 저출산 관련으로 볼 수도 있고 키즈 관련주고요. 매수매도 타점과 대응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이 저출산 관련으로서의 이제 대장격들은 아무래도 이제 제로투세븐이나 아가방 컴퍼니 요런 애들이었고, 사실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크게 관심을 갖지는 못했어요, 시장에서. 하지만 이 오로라는 기업이 괜찮습니다. 재무 상태도 좋고 괜찮은 기업이에요. 근데 다만 시장에 이제 관심을 못 받고 있다. 일단 차트를 좀 열어놓고 보면 이 녀석이 이제 코로나 때 저점까지도 이렇게 보면은 이때거든요. 아이고, 이때죠. 이제 코로나 때 저가가 이제 6,000원인데 그거를 이제 회복하고서 했던 가격이 10,000원대입니다. 10,000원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녀석은 한 10,000원에서 9,000원대? 그 정도에서 이제 주가가 이제 조금 그 평균값을 조금 잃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절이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거든요. 손절이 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한번 추세선을 그어놓고 보시면 이때 저가와 이때 저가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때가 11월 4일, 11월 2일, 그리고 8월 31일 저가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때 저가와 요때 저가 1월 29일하고 8월 23일 저가, 그리고 이때 고가, 최근의 고가요. 2월 18일하고 7월 12일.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때 이제 여기가 이제 코로나 때 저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가격대 이제 10,000원에서 9,000원 사이의 가격대, 요 가격대까지 이제 회복을 한 거예요. 요 가격대까지 이제 회복을 하고 이제 여기까지 또 눌렀죠. 눌렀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이 큰 추세선, 이 큰 추세선 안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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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었는데 이 추세를 이탈을 하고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10,400원까지. 10,400원까지 이 추세선 부근까지 다시 올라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10,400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10,650원이라는 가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10,650원까지 이제 탈환을 하고 뭐 사실 몇 호가 차이가 안 나죠. 그래서 10,650원이라는 가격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주가가 빠지지 않고 버텨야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추세선을 이탈하고 내려왔지만 여기까지 다시 한번 회복을 한 거잖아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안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0,400원, 오늘 종가였던 10,400원에서 10,650원만큼은 좀 방어를 해주고 있어야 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이제 재무 상태도 좋고 뭐 매출도 괜찮고, 근데 사실 그 매출액이나 뭐 재무 상태나 뭐 이런 거에 대비해서 솔직히 시가총액이 너무 낮아요. 그래서 참 좋은 기업인데 아쉽다. 하지만 그게 이제 왜 뭐 때문에 아쉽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조금 획기적이지 않은 테마? 뭐 약간 이제 뭐 추가적인 그 모멘텀, 뭐 성장성, 뭐 이런 거에 대한 건데, 이제 기업 자체는 이제 꾸준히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저출산 테마들이 이제 그렇게 좀 시세를 내어줄 때 같이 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사실 이 10,000원이라는 가격 대비해서 최근에 이제 12,500원까지 갔었는데 10,000원에서 12,500원이면 25% 정도밖에 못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아쉽다. 참 아쉬운 종목입니다. 참 아쉬운 종목이고, 근데 이제 문의 주신 분이 평단이 11,600원인데요. 11,600원. 지금 10,400원이잖아요. 약 마이너스 10% 정도를 겪고 계신 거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녀석은 이렇게 추세선 타고 이제 다시 이제 상승으로 간다고 했을 때 12,950원에서 13,000원 정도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때 고가가 12,500원이에요. 12,500원. 여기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이상부터는 솔직히 조금 욕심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11,600원이라는 평단 대비 13,000원 부근까지 간다고 했을 때 플러스 10% 정도밖에 안 돼요. 수익률이 플러스 10%밖에 안 돼요. 지금 현재 이제 마이너스 10%죠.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더 빠진다면은 9,500원에서 9,220원까지 빠질 것 같아요. 9,500원에서 9,220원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대 이제 9,000원대겠죠? 9,000원대. 이제 9,000원까지 이탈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9,000원까지 이탈을 한다면은 좀 기회 비용상 조금 손절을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여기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는 얘가 이제 여기까지 밀렸다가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왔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나는 이제 다시 살아나고 싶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이 추세선 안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항을 막고 있는데 거기가 10,650원이다. 여기에 저항을 막고 있어요. 근데 뭐 얘가 죽을 거였으면 굳이 여기까지 올라올 필요가 있었을까요? 하지만 지지는 지켜보셔야 된다. 하지만 이 10,400원에서 10,650원의 지지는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다시 한번 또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따라 올라오는 선이 241선이거든요. 241선. 요 선 보이죠? 가급적이면은 이 241선이 날이 서 있잖아요. 이렇게 죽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241선을 타고, 근데 이 장기 이평선을 일부러 깨놓은 경우가 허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깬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여기까지 안착. 자, 그 가격이 10,650원. 만약에 이제 다시 한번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확대를 해놓고 보면 지금 이 선이, 이 갈색선 보이시죠? 이 갈색선이 121선이거든요. 이것도 장기 이평선이잖아요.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꺾여져 내려오는 선이 61선이거든요. 61선. 그게 이제 한 여기쯤 만날 거예요. 여기쯤 만날 겁니다. 이제 거기에 이제 저항이 생기겠죠. 그 자리가 이렇게 보면은 11,000원과 10,650원의 이제 중간이니까 한 10,800원 이 정도 되겠네요. 10,800원. 거기에 저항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지금 여기 이제 매물대 34%, 약 35%죠. 여기도 이제 약 35%, 그리고 이제 7%의 매물대, 이렇게 매물대가 있고, 얘 또 밑에 또 이만큼 또 받쳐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중립이에요. 중립. 딱 중립의 자리다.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적정 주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10,000원에서 9,500원? 조금 이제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은 9,000원? 그 정도가 어찌 보면은 흐름상으로 놓고 봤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valuation 뭐 이런 거 막 그런 거 다 따지지 않고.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은 만약에 이제 손절을 고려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약간 좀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으면서 기회비용을 잃는 것 같아 라고 판단이 되어지면은 손절을 고려를 해보시는 거고, 하지만 나는 얘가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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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13,000원까지 갈 거야. 13,000원까지 갈 거야. 이제 그게 이제 언제 갈 수 있을 거라고는 이제 100% 확답은 못 드립니다. 그렇지만 나는 이 녀석이 12,500원에서 13,000원까지 갈 때까지 존버를 할 거야. 그러면 이제 나는 플러스 10%의 수익률을 챙길 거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셨을 때에는 이제 버티기 들어가시는 거죠. 근데 다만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문의 주신 분의 이제 비중이 40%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비중 40%는 솔직히 커요. 너무 커요. 비중이 너무 크다. 항상 이 비중을 가져가실 때에는 이제 종목당 비중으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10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다. 그러면 한 종목당 비중 10%가 넘어가시지 않는 게 좋아요. 넘어가시지 않는 게 좋고, 그리고 내가 이제 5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비중이 한 종목당 20% 이상이 안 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문의 주신 분이 보유하시고 있는 보유 종목 수가 어떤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보유하시고 계신 종목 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두 종목이다? 두 종목이다 라고 하면은 40%가 큰 게 아니겠죠. 근데 5종목이다? 그러면 비중 40% 엄청 큰 거죠. 그리고 10종목을 보유하고 있으시다? 근데 비중이 40%다. 그럼 너무 큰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 생각에는 일단 비중을 좀 덜어내세요.
비중을 덜어내셔라. 근데 마이너스 10%에서 비중을 덜어내시는 게 싫다라고 판단이 되어지시면은 반등 줄 때 덜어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녀석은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근데 거래 동향을 봤을 때, 거래 동향을 잠깐 봐볼까요? 자, 거래 동향을 보면, 자, 이렇게 외국인이 수급이 <clears throat> 있죠. 이렇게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 수급도 나쁜 편은 아니에요. 나쁜 편은 아니고, 공매도도 사실 걱정이 없어요. 전혀 걱정이 없어요. 공매도 전혀 걱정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존버하시면은 언젠가는 올라갈 거다. 근데 그 언젠가에 대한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보면은, 자, 이제 유동 비율도 괜찮습니다. 유동 비율도 괜찮고, 기업은 굉장히 괜찮아요. 기업은 괜찮다. 그리고 잠깐 OBV 한번 봐드려 볼게요. 자, OBV 잠깐 봐드려 볼 건데, 지금 가격이 이제 10,400원이잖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때가 어디냐면은 여기거든요. 자, 요 자리인데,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에 이제 저가가 9,220원. 약간, 그러니까 9,220원 부근, 9,220원 부근의 OBV가 여기인 거예요. 그리고 고점을 찍었을 때 여기죠. 자, 요 부근의 OBV가 12,500원. 지금 현재 종가 보이시죠? 이제 수평선 하나 그어놓고 볼게요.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9,220원. 지금 현재 종가가 10,400원이죠. 10,400원. 여기 위치. 이때 고가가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거기가 12,500원. 그러니까 종목이 죽지가 않았어요. OBV도 살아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얘가 뭔가에 하나 엮인다, 엮여서 간다 라고 하면은 이제 시세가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일단은 조금 너무 이제 관심이 멀어져 있다. 그리고 이제 매수가 대비 11,600이라는 매수가 대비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밑으로랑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
현재 종가의 마이너율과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 근데 이제 비중이 적다면, 만약에 이제 비중이 이 녀석이 한 10% 정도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자리에서 이제 물 타가지고 요런 데에서 매도, 요런 데에서 매도 이렇게 해보셔도 되는데 비중이 큰 게 문제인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지금 종가가 10,400원이잖아요. 10,650원 안착 여부를 보세요. 안착 여부를 보시고 일단은 얘가 이제 여기를 안착을 하면 11,000원까지는 갈 거거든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이렇게 내려오고, 그리고 60일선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121선 이렇게 만나는 자리, 이걸 이겨내면 11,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거예요. 그럼 이제 11,000원 부근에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보유 비중이 40%니까 한 10% 정도를 덜어내는 거죠. 비중에 여기서 한 비중의 10% 정도를 덜어내는 거예요. 아니면 20% 정도를 덜어내는 거예요. 약 손실 범위 내에서. 자, 그러면은 한번 계산을 근데 뭐 약 계산을 해보면 평단 11,600원에서 약 11,000원 부근에서 비중을 덜어내면 한 마이너스 5% 정도에서 비중을 덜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제 이 비중이 40%니까 이거의 4분의 1 정도를 덜어내시거나 아니면 절반 정도를 덜어내셔서 예수금을 확보를 한 다음에 나머지 절반 비중, 약 이제 20%의 비중이 남았겠죠? 그 20%의 비중은 그냥 얘가 뭐 주가가 더 내렸든 어쨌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천천히 끌고 나가는 거예요. 천천히 끌고 나가다가 나중에 이제 12,500원에서 13,000원 부근이 왔을 때 거기서 차익 실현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이 가격대 11,000원 부근에서 절반 정도를 덜어냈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손실분을 남은 절반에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확보된 예수금 갖다가 이제 다른 종목으로서 이제 수익을 보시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만약에 이제 기회비용을 잃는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차트로 놓고 보면 이 녀석이 오로라가, 이거 발음이 안 돼요. 오로라가. 이 녀석이 다시 한번 일단 여기부터 이제 안착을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여기부터 안착을 하면은 얘는 이제 11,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이 11,000원에서 안착 여부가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11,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버틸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얘가 이제 11,000원까지 갔는데 버티면 얘는 11,750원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11,750원에서 12,000원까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요. 저는 항상 이제 돌파 후 안착을 보셔야 돼요. 근데 얘가 이제 11,000원에 안착을 했다면 이 자리를 돌파해야 되겠죠? 11,750원과 12,000원. 돌파했는데 안착 못하면 다시 내려오겠죠. 그리고 재돌파 여부를 지켜보셔야 돼요. 근데 돌파했는데 내려왔는데 11,000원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이때는 다시 한번 비중을 줄이셔야 되겠죠. 근데 지지를 한다. 그럼 다시 한번 이 자리, 이 자리 돌파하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12,500원 이 고점 뚫는지 보시고, 여기까지 도달을 했는데 밀려 내려온다. 그래도 12,000원은 지켜줘야 되겠죠. 12,000원. 이걸 지킨다. 그럼 재돌파 12,500원 재돌파 보시고, 그 다음에 13,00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죽어도 손절이 싫다, 존버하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쭉 시간을 투자하시면 언젠가는 이 가격 안착하면 언젠가는 이 가격대 13,000원 정도, 12,500원에서 13,000원 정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지만 주식에 이제 100% 정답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것은 11,000원 부근을 조금 추천을 드려보고요. 일단은 이 현재 종목 오로라 평균값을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3개월 평단인데요. 외국인 11,095원, 그러니까 약 11,100원 부근이에요. 3개월 평단으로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이제 3개월 평단까지는 올려주면 좋겠다. 그리고 안착해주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개월 평단을 놓고 보면, 자, 개인이 약 10,550원, 그리고 외국인이 10,300원 부근이에요. 기관도 한 10,500원. 근데 이제 기관은 이제 매수 물량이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10,400원이라는 가격이 평균값인 거예요. 지금 현재의 평균값이다. 그렇지만 이제 외국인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기대를 해봐도 된다. 기대를 해봐도 된다. 근데 이제 이 이하로 빼면, 이 이하로, 만약에 이제 이 평균값 이하로 빼면은 이 주체도 손해잖아요. 손해. 만약에 이 종목이 이제 공매도와 관련이 있다. 공매도와 관련이 있다면 외국인이 이제 자기네들 평단보다 이렇게 낮춰도 이제 공매도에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이제 하는 비율이 있겠죠. 이제 이 주식을 들고 있더라도 공매도로서의 이제 차익 실현을 또 이렇게 가져간다면 퉁칠 수가 있겠지만 얘는 이제 공매도 걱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평단 아래로 빼면은 이 이제 주도 주체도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지는 녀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이제 다음 주에도 좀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